우리 소율이 첫 번째 진짜 생일을 축하합니다. 소율이 불자. 소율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소율이 생일 축하합니다. 후 하세요. 후. 후. 소희가 대신해주세요.
박수.
사진도 한 장 찍어야지, 소희야. 소율이 앞에 뒤에 가서 서봐. 자, 김치 이쪽이야. 소율아, 까까까까까. 김치. 이쪽이 더 지저분하네. 김치.
김치, 잠깐만. 이거.
잠깐만, 이거 모자 좀 씌워줄게. 김치. 머리 다 묻었다. Oh my God.
김치.
우와, 머리를 치웠어요. 네, 축하합니다.